머리 시작. 머리 머리 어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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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배 배 다리 한 번씩 머리 짝 어깨 짝 다리 짝 머리 어깨 배 다리 짝. 이것도 되게 잘해. 갑니다. 다시 갑니다. 시작. 머리 머리 짝. 소리 크게 크게 머리 머리 짝짝 시 갑니다. 시작. 머리 머리 어깨 어깨 배 배 다리 다리 머리 짝 어깨 짝 배 짝 다리 짝 머리 어깨 배 다리 짝. 어, 잘하셨어. 이 정도면 충분히 하니까 이 오십 킬로그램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아시겠죠? 갑니다. 빨리 갑니다. 시작. 머리 머리 어깨 어깨 배 배 다리 다리 머리 짝 어깨 짝 배 짝 다리 짝 머리 어깨 배 다리. <laughs> 잘하셨어요. 이거는 쉬워요. 어르신들 제가 이거 할 줄 알았죠? <laughs> 아니, 더 쉬운 거 할 거예요. 아, 어려운 거 할 거예요. 봐봐요. 한 손씩 할 거예요. 이게 좌뇌 우뇌를 움직이는 거예요. 머리, 오른손, 오른손부터 머리, 머리, 시작. 머리, 머리. 자, 왼손 어깨. 어깨, 어깨. 반대 배. 배, 배. 반대 다리. 다리, 다리. 쉬워요? 네. 한번 해볼게요. 시작. 머리, 머리, 짝. 반대. 어깨, 어깨. 반대, 배, 배. 반대. 다리, 다리. 오, 잘하네. 어, 잘하네. 생각보다 너무 잘해. 다시 갑니다. 시작. 머리, 머리, 짝, 짝. 어깨, 어깨, 짝. 배, 배, 짝. 다리, 다리, 짝. 와, 한번 다시 갈게요. 이 다음 거를 틀리시기 때문에 <laughs> 이걸 연습을 많이 해야 돼. 갑니다. 시작. 머리, 머리, 짝. 어깨, 어깨. 배, 배. 다리, 다리. 근데 한 번씩 갈 거예요. 머리 짝, 어깨 짝, 배 짝, 다리 짝. 시작. 머리 짝, 어깨 짝, 배 짝, 다리 짝. 쭉 갈 거예요. 머리, 어깨, 배, 다리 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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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짝. 시작. 머리, 어깨, 배. <laughs> 머리, 머리, 어깨, 어깨. <laughs> 여기 연결. <laughs> 막 여기가 여기가 있고 저기가 여기가 갑니다. 여기가 머리예요. 여기 머리 아니에요. <laughs> 갑니다. 시작. 머리, 머리. 다리, 다리, 머리, 어깨, 배, 다리. 이거는 조금 하는데요. 이쪽 팀 한번 먼저 가겠습니다.